아, 권혁수 감성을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도 혁수예요. 오늘 제가 이렇게 누추하게 하고 왜 인사를 드리냐, 권혁수 감성이 오픈한 지 이십 일? 조금 넘었습니다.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는데 구독자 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아, 일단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또, 아, 권혁수 감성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고, 아, 저의 못 말리는 감성을, 어, 잘 편집해준 우리 고피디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친했던 동생을 부려먹고 있어요. 미안해. 아, 그리고 댓글 굉장한 힘이 됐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말씀 한 말씀 남겨주시는 거 제가 사실 다 보고 있었습니다. 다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어, 교감의 방법을 아직 잘 몰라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조금, 어, 소통러로, 어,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여러분의 그 어떤 의견도 소중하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아요. 사실, 어, 제가 진짜 기사가 났었습니다. 제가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콘텐츠를 시작했다. 어, 그건 맞습니다. 뭐 강아지뿐만 아니라 뭐 제 삶을 좀, 제가 혼자 사는 프로그램 나가고 나서 제 삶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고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사실 저는 뭐 베일에 쌓이고 싶지도 않고요. 뭐 쌓일 것도 사실 없습니다. 예. 그 정도로 신비주의도 아니고요. 예, 그래서, 어, 그냥 그런 김에 그런, 그러면 한번 제대로 제 일상을 낱낱이 보여드리는 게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뭐 먹방, 어, 코너, 코너 방송, 코너방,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뭐 그냥 브이로그나 제가 뭐, 뭐 강아지들하고 노는 모습도 있고, 뭐 진짜 실친들하고 같이 뭐 술 마시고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일상들을, 예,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어, 뭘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많고, 저 휴-, 그리고 휴대폰으로, <laughs> 휴대폰으로 이렇게 찍으면서 조금 변변치 않은 어떤 화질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장해 나가면서 제가, 어, 여러 가지 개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와중에 여러분의 좋은 의견 있으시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제가 여과 없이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망할 줄 알았는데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 동네방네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권혁수 감성이 어? 생각보다 재밌다, 이렇게 약간 과장해 주셔도 되고요. 실제로 재밌게 느껴주시는 분들이, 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아, 앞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가 육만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다 소진될 때까지. 그리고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오면은 더 많아지겠죠. 다 꺼내서 보여드릴 거예요. 꺼내가지고 뭐든지 보여드리는 감성을 담아서 어, 하루하루 보내시라고 제가 이름도 권혁수 감성이라고, 뭐 저의 일상, 뭐, 뭐 제가 살아가는 방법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삶에 활력이 되고 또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권혁수 감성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에라디야! 에라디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권혁수 감성 오늘의 감성은 여기까지. <laughs>